다양한 볼거리와 다채로운 체험이 가득했던 이천이십이 연등회와 전통문화 체험마당 함께 보시죠.
누구십니까?
아, 네. 천태종복지재단 산하시설에 있는 송파노인 전문요양원 김나연입니다. 아, 네. 너무 즐거워요.
본격적인 제등행렬을 앞두고 출발을 기다리고 있는 천태종복지재단과 산하시설 직원들입니다. 거리를 밝히는 연등이 밤하늘의 별처럼 정말 아름답죠?
함성 더 한번 크게. 네, 끝까지 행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연등회의 표어는 다시 희망, 꽃피는 일상으로 였는데요. 이처럼 코로나 상황을 이겨내고 일상을 되찾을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제등행렬에 이어 오월 일일에는 물레를 통해 직접 도자기를 빚어보는 천태 도예 체험 부스를 운영했습니다. 남녀노소 그리고 외국인까지 모두 함께 즐길 수 있는 한국의 전통문화. 각자의 특색이 담겨 정말 멋진 도자기가 완성됐네요. 오월 팔일에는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전국에 있는 천태사찰에서 문화체험이 진행되었습니다.
꾹 눌러볼까, 가운데를? 꾹 눌러보세요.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로 마무리된 제십육 회 전통문화체험마당. 천태종복지재단의 앞으로의 활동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